자, 이 사주는 일단은 이제 세력을 보니까 신해잖아. 그렇죠? 이게 떴죠? 근데 천간에 신금이 떴는데 제압수단이 없어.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무슨 이게 구멍이 뚫린 거죠? 이렇게 이제 이 신금이 떴는데 못 잡으니까 뚫렸다. 뭐 이렇게 봐도 되는데, 요게 좀 뭐 좀 허투한 면도 있죠? 허투한 면이 있어. 그렇죠? 허투하니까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반적포로 봐도 돼. 어떤 반적포 이렇게 세력이 왕한데 반대 세력이 허투해서 이렇게 떠 있으면 반적포로 봐도 돼요. 그래서 뭐 이런 경우에는 저 금수운이 뭐 길하다 이렇게 이제 봐도 돼. 근데 이거는 저 세력보다는 다른 게 또 있으니까 다른 게 없을 때 이제 세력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 다른 게 또 있죠. 일단은 활목도 되죠, 이거 활목. 그렇죠? 활목도 돼. 그러나 여기서 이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삼합이 있어, 삼합. 이 삼합. 그렇죠? 뭐가 삼합이야?
음.
해금이 삼합이 있어, 삼합. 이렇게 삼합이 있으면 얘들이 다 어디로 오는 거야? 다 오는 거죠? 요거는 재고, 요거는 인이고, 요거는 관, 인, 재가 다 얼리 들어왔어. 내 밑으로 다 들어왔잖아. 그러니까 이 사주는 좋은 사주야, 나쁜 사주야? 좋은 사주가 된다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 하면 여기 대상이 있어, 대상. 신의 대상이죠? 이 관인 대상이죠? 이 대상. 이 관인 대상인데 이 관인 대상이 나한테 들어왔죠? 그러니까 이거 뭐 하는 사람이야? 관지가 이거 관지. 그렇죠? 관인 대상이 나한테 들어왔어. 그 다음에 제압수단을 보더라도 미가 인을 잡잖아. 그렇죠? 미가 인을 잡았으니까 이거는 뭐야? 재가 뭐를 잡았어? 재가 인성을 잡았죠? 재가 인성을 잡는 것도 이거 뭐야? 관직이야. 그렇죠? 관직. 그 다음에 연월주에 있는 재가 나한테 또 들어왔잖아. 그렇죠? 원월주에 있는 재가 나한테 들어오면 이것도 뭐야? 이것도 뭐 내 거다. 그리고 연월주에 있는 재가 들어오면 봉급쟁이죠. 봉급쟁이니까. 그러니까 여러모로 봤을 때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? 관하는 사람이야. 그렇죠? 관하는 사람. 그래서 이 사람은 관직이다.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보는 거야. 어쨌든 관인 재가 나한테 다 들어왔잖아. 그러니까 관인이 나한테 들어왔으니까 뭐야 이거? 관직이지. 그렇죠? 관직이로 보는 거야. 그렇게 이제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혼인관계를 보면 또 이것도 혼인관계를 볼 때는 이제 해묘미 이게 다 뭐야 이게 삼합이죠. 그러니까 이 궁을 봤을 때는 해묘미인데 이렇게 삼합을 이루잖아. 그러면 이게 세 개로 보는 게 아니라 뭐로 봐? 한 개로 보는 거야. 궁이 삼합을 이루면 한 개의 궁으로 보는 거야.